제가 오늘 소개할 인물은 세계 최대 패션 소매점 자라의 설립자 아만시오 오르테가인데요. 자라 매장은 우리나라에도 서른다섯 개나 있다고 하더군요. 오르테가는 무일푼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오십 년 만에 세계 최대 패션 제국을 건설한 것인데요. 그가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지주회사 인디텍스는 스페인 기업 중에 기업 가치가 가장 큰 기업이죠. 전 세계에 칠천삼백 개의 매장을 갖고 있고 종업원 수도 십육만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인디텍스 산하에는 자라 외에도 하이엔드 고객을 위한 마시모 두티나 젊은 고객을 위한 버시카와 같은 여러 개의 의류 브랜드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라가 인디텍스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오르테가의 현재 재산 규모는 우리 돈으로 약 백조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오 년 인디텍스 주가가 고공행진을 할 때는 잠시나마 세계 최고 부자로 등극한 적도 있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백 년 동안 스페인이 배출한 가장 혁신적인 기업인이 오르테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는 여성 의류를 파는 방식을 완전히 바꾼 패스트 패션을 창시하고 이를 완성해 가고 있는 기업가이기 때문이랍니다. 자, 그럼 패스트 패션의 선구자 아만시오 오르테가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하겠습니다. 오르테가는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북부에 있는 조그만 마을에서 태어났는데요. 집이 너무나 가난해서 학교 교육은 거의 받지 못했다고 하네요. 열네 살 때 아버지가 철도 노동자 일을 하기 위해서 오르테가의 가족은 라코루냐라는 조그만 도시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요. 바로 이 지역이 미래 오르테가의 사업 근거지가 되는 곳이랍니다. 인디텍스 본사가 바로 이곳에 있죠. 이 시절 스페인은 프랑코가 독재를 하던 시절이라 경제가 엉망이었던 모양입니다. 프랑코는 스페인을 삼십팔 년 동안 장기 집권했던 통치자로 지금도 많은 스페인 국민들은 그를 너무나 싫어해서 대통령이라고 부르지도 않기 때문에 저도 존칭을 생략했답니다. 이 시절 오르테가가 얼마나 가난했는지 일화를 하나 소개하죠. 어느 날 오르테가는 어머니와 함께 저녁 창거리를 사려고 식료품점에 갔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대부분 손님들이 식료품점에 외상으로 물건을 사고 월급날 한꺼번에 정산을 하는 방식으로 거래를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가게 주인이 어머니에게만은 외상을 줄 수 없다고 하면서 동네 사람들 모두 보는 앞에서 망신을 준 모양입니다.
이때 오르테가는 앞으로 어머니에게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결심을 했다고 하네요. 가난이 오르테가의 큰 사업 동기였다는 말이지요. 오르테가는 열네 살 때 학교를 그만두고 의류 제조회사에서 허드렛 일을 하다가 천구백육십삼 년 그의 나이 열여섯 살에 창업을 하는데요. 자신이 살던 라코루냐 인근에 조그마한 여성복 제조회사를 설립한 것이랍니다. 그리고 그가 최초의 자라 매장을 설립한 것이 천구백칠십오 년이니까 십이 년 동안 여성 의류와 관련된 여러 일들에 대해서 실력을 갈고 닦은 것이죠. 오르테가가 처음 자라 매장을 오픈했을 때 그는 한 가지 절대적인 사업 원칙을 내세웠다고 하는데요. 패션 소매업으로 성공하려면 까다롭고 자주 바뀌는 고객 니즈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패션 디자인, 제조 및 유통을 긴밀하게 연결시켜야 한다는 원칙이 바로 그것이랍니다. 이 원칙은 자라 설립 때부터 지금까지 자라의 성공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오르테가는 전통적인 패션 산업의 문제점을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창조자, 즉 패션 디자이너가 고객에게 이것을 입으라고 명령하는 전통적인 방식에 대해서 오르테가는 동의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는 의복 구매 과정은 정반대가 돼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즉 고객이 어떤 스타일의 옷을 입고 싶어 하는지 관찰하고 고객의 니즈에 부합되는 옷을 디자인하고 팔아야 한다는 말이죠. 전통적인 의류 소매업과 오르테가의 패스트 패션의 차이가 바로 이 점이랍니다. 자라의 패스트 패션을 이해하기 위해 전통적인 의류회사의 판매 방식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예컨대 갭과 같은 의류회사는 보통 일 년에 두 번 봄과 가을에 대부분의 신제품을 출시하는데요. 그리고 신제품이 출시되기 약 구 개월 전에 유명 패션 디자이너와 회사 경영진이 앞으로 유행할 패션 디자인을 결정하고 패션쇼를 통해서 시장에 신상품을 소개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인건비가 저렴한 국가에서 대량으로 신제품을 제조하고요. 생산된 의류는 소매점포와 가까이 있는 지역 물류시설에 보내져 보관되죠. 신제품 출시 시즌이 되면 고객에게 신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엄청난 물량의 광고와 판촉이 이루어진답니다. 한마디로 창조자의 명령에 의해서 앞으로 유행할 디자인이 결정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판매 방식에는 결정적인 결함이 하나 있답니다. 앞으로 유행할 패션을 잘못 예측할 수 있는 오류가 그것이죠. 이걸 전문 용어로 패션 미스라고 부른답니다.
갭은 광고에 천문학적인 돈을 씀으로써 패션 미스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갭은 광고와 함께 처음에는 신제품을 엄청나게 높은 마진을 붙여서 팔다가 패션 미스라는 판단이 드는 순간 엄청난 세일과 함께 나머지 재고를 털어버리는데요. 전통적인 의류 소매점은 보통 신제품의 반 정도를 평균 육십 퍼센트까지 가격 할인을 한다고 하더군요. 엄청난 광고비와 세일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의류 생산 비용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제삼 세계에서 옷을 제조하는 것이고요. 문제는 갭이 정한 대로 고객이 따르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패션 의류 고객들은 그 행동을 예측하기도 어렵고 광고로 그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도 엄청 어렵다고 알려져 있답니다. 특히 요즘은 패션 사이클이 점점 더 짧아지는 추세이거든요. 패션 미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말이죠. 오르테가는 패션 미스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측하지 않는 것이라고 주장하는데요. 인디텍스에 근무하는 칠백 명의 디자이너들은 뉴욕, 런던, 파리, 서울 등 유행을 선도하는 도시를 매일 다니면서 여성들이 어떤 옷을 입고 싶어 하는지 관찰하고 디자인에 그것을 바로 반영하는 방식이죠. 실시간으로 유행을 따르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르테가는 지난 오십 년 동안 다른 경쟁사들이 갖지 못한 몇 개의 핵심 역량을 구축한 것이랍니다. 그중 몇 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신제품을 시장에 출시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인 것인데요. 제품 아이디어 단계에서 제품 진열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일, 이 주 내로 단축한 것이랍니다. 자라가 패스트 패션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이 역량 때문이죠. 전통적인 의류업체는 이 과정이 보통 육 개월씩 걸리던 것을 획기적으로 단축한 것이죠. 둘째, 전통적인 의류 소매점은 경영층과 수석 디자이너가 모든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top-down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인디텍스는 고객의 패션 니즈를 신속히 반영하기 위해 바텀업 의사결정 방식을 채택하고 있답니다. 고객의 요구를 가능한 신속히 반영해서 신상품을 제작하려면 의사결정을 분권화하는 것이 맞지요. 고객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 고객의 변화를 가장 빨리 인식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오르테가는 제품 디자인, 제조 및 유통의 핵심 프로세스와 관련된 의사결정을 말단 종업원들이 직접 내리도록 한 것이랍니다. 셋째, 제품 디자인에서 점포 진열까지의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의류의 제조를 가능한 인디텍스 점포 주변에서 자신이 직접 한다는 점인데요.
인디텍스는 제품 디자인에서 직물, 의류 생산 등이 수직적으로 잘 통합된 것으로 유명하답니다. 전통적인 의류업자들은 대부분 인건비가 저렴한 제삼 세계에서 외주 생산을 하죠. 하지만 인디텍스는 지금도 판매 의류의 반 이상을 인건비가 높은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에서 생산한다고 하네요. 그래야 신속하게 의류를 생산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바로 이 점 때문에 인디텍스에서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하답니다. 새로운 품목을 소량으로 생산할 수 있으면 극히 적은 위험으로 새로운 패션 아이템을 시장에서 테스트할 수 있게 되죠. 이런 역량을 바탕으로 인디텍스는 매년 점포에 이만 개에 달하는 새로운 디자인 품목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인디텍스는 신제품을 자주 출시하기 때문에 고객이 점포에 더 자주 방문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전통적인 패션 소매 점포는 고객이 일 년에 평균 네 번 정도 방문한다고 하는데요. 반면 자라 고객은 일 년에 평균 십칠 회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각 자라 점포는 매주 새로운 품목을 진열하고 가능한 오래된 품목을 다시 진열하지 않도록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 결과 자라 매장에는 항상 새로운 패션이 넘치기 때문에 고객은 자라 점포를 자주 방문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디텍스는 광고에 거의 돈을 쓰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할 수 있는데요. 일부 신규 점포를 개점할 때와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는 세일 행사 광고가 전부라고 합니다. 경쟁자들은 매출의 삼 점 오 퍼센트를 광고로 쓰고 패션 미스가 발생하면 추가적으로 엄청난 규모의 판촉 행사를 하지요. 인디텍스는 광고나 판촉 행사에 쓸 돈을 매장에 투자한다고 하는데요. 매장으로 광고를 하는 것이죠. 인디텍스는 점포의 위치, 점포의 디자인 및 레이아웃에 엄청 신경을 쓰는 것으로 유명하답니다. 인디텍스는 아예 건축가와 시각 판촉 전문가들로 구성된 전담 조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점포의 전면 창문 디자인을 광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여기기 때문에 이것만 전담해서 맡고 있는 팀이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대부분 인디텍스 매장은 주요 도심의 고급 소매점들이 밀집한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당연히 임대료가 비싸겠죠. 자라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들과 가능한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들 고급 브랜드와 거의 동일한 패션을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한다는 점을 강조하지요. 반면 프라다나 구찌 같은 고급 브랜드는 자라와 가능한 멀리 떨어진 곳에 점포를 오픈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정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오르테가는 은둔형 경영자로 유명하답니다. 그는 이천 년 인디텍스를 주식시장에 상장하기 전까지 단 한 번의 언론 인터뷰를 한 적이 없다고 하더군요. 그러다가 인디텍스 상장과 함께 경영학자들이 인디텍스를 연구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대부분 경영학자들은 깜짝 놀랬답니다. 무림의 숨은 고수를 발견한 것 같은 기분이었답니다. 오르테가의 패스트 패션 사업 모델은 월마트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혁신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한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